요 저 뭐냐 삼각방정식 문제인데 음, 아침부터 이런 어려운 걸 물어보네. 일단은 한 근이 나왔어. 한 근이 한 근이 한 근이 육백 그램이가. 음. 근데 수학에서는 한 근이 이 플러스 루트 삼으로 잡았다네. 그러면은 다른 한 근은 켤레를 이용해서 이 마이너스 루트 삼인가 알면 돼. 어, 알면 돼. 여기서 끝. 이렇게 했으면 좋겠지. 근데 여기서 어, 한 근 나오고 또 다른 근 나오니까 두 근이 나오면 두 근이 나오면 뭘 이용하면 되나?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하면 되지. 근과 계수와의 관계 이러니까 오, 그건 뭡니까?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있어서 설명해 주는 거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두 근의 곱은 a분의 c야. 이거 이거. 이 두 근의 합이 요 근의 비로서 나타낼 수 있더라 이 말이야. 그게 근과 계수와의 관계야. 두 근의 곱은 a분의 c 이렇게 하면 돼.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c는 그대로 여기에 마이너스 붙인다고. 만났으니까. 처음에 만나고 그 다음 만나면 별로 뭐 감흥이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마이너스 안 붙여도 돼. 그냥 그렇게 이야기해봤다. 그럼 이제 그걸 가지고 <clears throat> 풀어볼게. 풀어본다고. 엮어 있는 걸. 자, 그럼 여기서 이거 두 개의 합은, 두 근의 합은 짝짝 사가 되지. 사는 여기 에이 일이지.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없어지니까 탄젠트 세탁 플러스 코탄젠트 세탁. 이거 세타 세타 세탁 세탁. 근데 이게 코탄젠트가 뭐냐면 탄젠트의 역수란 말이거든. 코탄젠트니까. 그래서 탄젠트 세탁분의 일 일 되고, 어, 여기서 이제 끝이 났어. 끝이 난 거야. 더 이상 볼 게 없는 게, 이게 탄젠트를 어떻게 고칠 수 있냐면 탄젠트 세탁은 음, 코가 묻어서 빨랫감을 쌓아놨지. 그래서 탄젠트 세탁은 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하면 된다. 응? 기억해라. 코가 묻어서 세탁을 한다 이 말이지. 탄젠트 세타는 뭐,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풀어볼게. 탄젠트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고쳐가지고 사는 다시 한번 적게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플러스 역수관계니까 뒤집으면 되지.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면 되지. 응. 그 다음에 여기서 바로 풀지 뭐. 지금 우리가 구해라는 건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세타거든. 세탁 세탁. 사는 통분시키면 되잖아. 분수니까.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두 개 곱하면 되지. 곱한 대신 여기 올라오면 되지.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여기 또 올라오잖아. 코사인 제곱 세타 세타. 그럼 이거 알아야지. 요건 외워놔라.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탁은 일 된다. 일. 일값만 늘어나지. 일. 그래서 외워놔라. 그거는 일값 늘어난 거. 안 외우면 일값 늘어난다 말이지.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코사인 구해라 그게 나왔네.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탁이니까 어, 세탁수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자리 바꿔도 되거든.
어, 자리 바꿔야 된다. 이렇게 바로 바꿔도. 그래서 답은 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세타는 사분의 일이 이 문제의 답이네. 사분의 일. 그래서 세탁수 안 맡기고도 우리가 이렇게 삼각비의 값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 세탁 여기까지 하자.